스토어, 스토어를 해야 돼.
시거드.
철제삽 하나 사라고.
손전등, 손전등.
두 개, 두 개.
철제삽 하나 사고 프로 손전등을 하나 사자.
야, 일단 주워, 일단 주워.
일단 열어.
철제삽 여기, 여기 철제삽.
손전등 하나, 손전등 하나 얻어.
여기 철제삽.
내가 얻음. 가자.
맞아! 무한이어도 재미있을 것 같은데?
쫄보.
괴물 나와서.
쫄보. 아.
그렇네. 아니, 어디 갈 거야?
원래 형.
어, 여기 핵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 거기 일단 나중에 털어.
도플갱어도 있는 거 맞지?
어.
그냥 핵 보고 갈까?
핵, 핵 뽑고 가자. 아!
이게 미쳤나, 이게.
둘, 셋, 가자!
난 나옴, 난 나옴.
나도 나갈래.
나 나왔어!
팔십 원, 나이스 팔십 원.
가자.
일단 이렇게. 어, 한 대 맞을래? 어, 어? 한... 뭔 소리야?
아! 형, 삽 놔줘. 그냥 내가 팰게.
나, 나 징계 노출됐어.
거미 여기 있어! 아니! 아! 아! 아, 징그러!
두 대? 아!
아!
어, 죽었다!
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뭔데?
야, 얘, 씨, 아, 잠깐만, 나 치명적인 부상.
얘 근데 존나
아, 나 죽었어, 미친! 어쩌라고, 이거. 몰라, 나도.
아주 보호를 가는 거야.
아니, 갑자기!
그래서 벌집을 털어. 어때?
아니, 넌, 넌 그냥 가면 나대지 마. 나 어그로 끌어서 끌어서 끌어서.
자, 가, 가, 가. 자, 문, 문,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나이스.
있어?
없어, 없어.
나가, 그럼. 벌소리 들리는.
오씨. 아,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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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어, 어떡해. 야, 열어봐.
잠깐, 뱀, 뱀, 뱀.
야, 이륙한다, 그냥.
아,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우리
벌소리 뭐야, 벌소리 뭐야! 야, 이 파! 우주 미아가 돼. 이씨, 개자식아!
함선에서 그거 알려주는 게 있어. 그 미니맵으로. 우리를 그 보면서 괴물이 있는지 없는지 그...
야, 성팔. 아, 아니, 가라고 그냥 가. 나 하니까 보고.
가자.
어, 앞에 그, 뭐, 잠깐만, 세 명인데? 잠깐만.
세 명이야! 나가야 돼!
세 명인데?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아! 와, 씨! 개 무서워서 아니, 씨.
아니, 내가, 내가 봤거든?
아니, 개.
내가 봤거든? 내가 문이 있었단 말이야, 닫힌 문이? 그 다음!
와, 와, 뒤에, 뒤에!
어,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어, 나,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돌아간다.
아, 잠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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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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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씨, 개 무섭네.
돌아간다.
브리핑 해주는데 내가.
아자, 아자. 뭐야, 그거? 물건이야?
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빨간, 빨간색.
왜 떨어지잖아!
더 오른쪽.
이상한 소리 들리네.
어, 빨간 점 있는데? 야, 바로 앞에!
뭐야?
바로 앞에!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뭐? 아, 막혔네.
아,
괴물이야!
아, 바로 앞에 괴물 괴물!
야, 전환하기가 있어. 이거를.
아, 여기서 돈 좀 벌어야 돼. 마지막 일이야, 이게. 아니, 브리핑 지려.
나이스 개꿀. 형 이거 우리 됐어. 형 우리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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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샘 하나 더 있어, 왼쪽에.
어디 어디 어디.
어, 있다.
아, 오케이.
칼라다, 칼라다. 육십구 원, 육십구 원.
삼백사십오 원!
받아, 일단, 문.
와, 레전드 그 형.